안녕하세요. 지난 강의에서는 기후변화 시스템 두 번째 시간으로 세계 기후변화의 현황과 미래 기후변화의 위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후변화 시스템 세 번째 시간으로 기후변화 대처를 위한 국제적 노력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기상이변이 잦아지고 이에 따른 경제적, 사회적 손실이 커지면서 미래에 대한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 항공우주국은 2017년 지구온도가 평년보다 0.9도씨 높아져서 역대 2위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1965년 이후 지구가 15번에 걸쳐 최고 온도를 기록을 갱신하는 동안 엘니뇨가 일어나지 않은 해는 3번뿐이었습니다. 엘니뇨는 적도 동태평양 바닷물이 평소보다 따뜻해지는 현상을 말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가뜩이나 온난화에 시달리는 지구를 더 뜨겁게 만듭니다. 지구를 덥게 만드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온실가스입니다. 현재 대기 속 이산화탄소 함유량은 30만 년 전 현생 인류인 호모사피엔스가 지구에 등장한 이래 지금처럼 이산화탄소가 많았던 적은 없었습니다. 온실가스가 더 큰 문제인 것은 분명하지만 인간의 힘으로 어쩔 도리가 없는 거대한 힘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10년 주기 태평양 온도 변동입니다. 이는 인간의 산업활동과 무관하게 원래부터 존재하던 자연현상입니다. 산업화 이후 지구온도는 꾸준히 상승했지만 오름세가 늘 일정했던 것은 아닙니다. 특히 1990년대 후반 들어 상승세가 줄어들더니 2001년부터 2014년까지는 혹시 온난화가 멈춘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둔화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온난화 휴지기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기간은 태평양이 시원했던 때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태평양 온도가 오름세로 돌아서기 무섭게 가장 더운 해와 엘니뇨 없이 가장 더운 해가 2017년에 기록되었습니다. 바다는 태양으로부터 쏟아지는 열의 90% 이상을 흡수합니다. 그리고 지구온난화로 인해 불필요하게 남아도는 열을 대부분 흡수하는 것 또한 바다입니다. 2016년 네이처 기후변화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1997년 이후 18년 만에 바다의 열 용량이 2배로 늘어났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지금까지 버틸 수 있는 건 바다의 용량이 크기 때문입니다. 바닷물이 열대지방에서 극지방으로, 표층에서 심해로 순환하려면 수십 년에서 수천 년이 걸리는 경우도 있는데 열이 골고루 퍼지려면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바다의 온도 유지에도 분명히 한계는 존재합니다. 바다에 갇힌 열은 어떤 식으로든 다시 방출될 수밖에 없는데 바다는 쉽게 변하지는 않지만 한번 임계점을 벗어나면 그 다음부터는 걷잡을 수 없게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류 문명의 거대한 위협이 되는 것입니다. 이 기후변화에 대한 정부 간 협의체 IPCC의 제5차 보고서에 따르면 1901년부터 2010년 전 지구 평균 해수면은 매년 1.7mm씩 상승했습니다. 특히 최근 20년 사이에는 매년 3.2mm씩 상승했는데 상대적으로 느린 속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것이 누적되면 굉장히 무서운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영하 20도의 혹한과 영상 40도씨의 폭염을 기상이변이라고 하지만 20년쯤 뒤에는 이것이 정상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기후변화 방지는 인류 공통의 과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구 온도 상승을 섭씨 2도씨 이하로 반드시 유지하기 위해서 기후변화 협약이 국제적 강제규범으로 시행될 것입니다. 파리협정은 2020년 만료된 교토의정서를 대체하기 위해서 2015년 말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제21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채택된 지구온난화 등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국제협약입니다.
이 협약의 골자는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모두 참여하며 2100년까지 지구의 평균 온도의 상승폭을 산업화 이전 대비 섭씨 2도씨보다 적게 제한하되 가능하면 그 상승폭을 섭씨 1.5도씨로 제한하기 위해 적극적인 국제공조를 하기로 한 것입니다. 특히 선진국만이 온실가스 배출 감축 의무를 가졌던 교토협정과는 달리 세계 모든 국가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인류의 공동해결 과제인 기후변화 문제 해결을 위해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기여를 하도록 합의되었습니다. 지속가능한 개발과 기후변화 대처를 위한 국제적인 노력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온실가스와 기후변화에 대해서 일단 세계기후회의는 1979년 제네바에서 개최된 이래 온실효과에 대한 과학적 연구를 주제로 다양한 국제적 논의가 개최되었습니다. 온실효과는 태양 복사에너지가 대기권에 갇혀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과학자들 사이에는 이미 1세기 전부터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또한 온실효과의 원인을 제공하는 기체들을 온실가스라고 하는데, 긴 시간대에서 보면 지구 표면의 기온은 여러 자연적 요인들에 의해서 상당한 변화를 나타냅니다. 자연계에는 대기권에서 대량으로 열과 이산화탄소를 방출하거나 흡수하는 메커니즘들이 존재하고, 태양광의 세기는 주기적으로 변화하며 대기 중의 수증기와 구름의 양도 증감을 되풀이합니다. 또 화산활동과 공기 중 광물성 미립자들은 지구의 기온을 일시적으로 떨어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메탄가스는 인위적으로도 발생할 뿐만 아니라 자연에서도 발생하는데, 이러한 모든 상황들이 자연적인 원인이라면 대기권 내의 이산화탄소 농도 증가는 인위적인 공급원이 가장 중요한 원인이라는 과학적 논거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세계기후회의가 1979년도에 제네바에서 개최되었고, 이후 1988년에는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IPCC가 구성되었습니다. IPCC는 1988년도에 구성됐고 91년부터 94년 사이 국제협상위원회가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지구온난화 문제에 관해서 국제적 관심이 그만큼 커졌기 때문입니다.
IPCC의 활동에는 UN 기후변화 기본협약인 UNFCCC, United Nations Framework Convention on Climate Change의 초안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 협약은 1992년 5월 뉴욕에서 채택되어서 그 다음 달 개최된 리우 환경정상회담에서 전 세계 154개국이 서명을 하게 됩니다. 이를 UNFCCC 또는 줄여서 기후협약이라고 하며 1994년 3월부터 발효가 되었습니다. 이 UNFCCC 협약에 따라서 제1차 당사국 총회 Conference of the Parties라고 하는데 보통 줄여서 COP, COP라고 합니다. 이 회의에 따라서 COP 뒤에 붙어있는 숫자가 달라지게 되는데 이 COP1, 즉 첫 번째 회의는 1995년 3월에서 4월 베를린에서 개최가 되었고 2차 총회는 1996년 7월 제네바에서 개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인 진전은 1997년 교토에서 열린 제3차 당사국 총회, 즉 COP3이었습니다. 이때 유명한 교토 의정서를 타결하게 됩니다. 이 의정서는 선진국 및 EC 38개국을 부속서 B국가군, 즉 Annex B라고 분류하고 이들 국가군에 대해서 2008년부터 2012년 사이에 온실기체 6가지에 대해서 그것들의 방출 수준을 1990년 수준이나 1995년 수준으로 강제적으로 감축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1999년 말까지 80개국 이상이 교토의정서에 서명했으며 16개국이 비준을 합니다. 이어서 앞에서 몇 번 언급되었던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IPCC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IPCC는 Intergovernmental Panel on Climate Change의 약자입니다. 1988년 유엔 총회 결의에 따라 유엔 환경계획 및 세계 기상기구가 공동으로 설립한 기구입니다. 이 기구는 기후변화에 대한 과학적 분석 및 영향 등에 대한 분석을 실시하고 1990년부터 5년에서 7년 간격으로 기후변화 평가 보고서를 발간하며 기후변화에 관한 국제적 논의 과정에서 독보적인 전문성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IPCC 활동들은 기후변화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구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기후변화 시대의 새로운 세계 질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당분간 국제에너지자원 여건은 유가의 불안정성과 지구온난화 방지를 위한 파리협정 체결이라는 두 가지 대형 요인에 의해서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너무도 중요한 이 두 요인들이 한꺼번에 출현한 결과 에너지는 경제의 투입 요소로서의 역할을 벗어나서 경제사회 패러다임의 변화를 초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어쩌면 인류 문명에 있어 중요한 변화를 이끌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기후변화 대처에 대한 인류 공동대처 체제 도입을 계기로 물질이라는 경제 생산 요소의 투입 요소보다 인간의 상상력, 화폐 단위로 표시되는 자본보다는 이 사회 구성원 간의 신뢰가 더 중요한 미래 패러다임이 도래할 것이라는 의견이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가변적인 요소가 너무 많기 때문에 단기간 내 본격 도입은 불투명할 것 같았던 새로운 패러다임은 놀랍게도 파리협정의 추진 과정에서 각국이 인류 문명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한다는 식의 대의명분에 합의함으로써 큰 진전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파리협정이 실제 발효되는 과정에서 패러다임 변화에 대응하는 국가 간 이해충돌이 불가피할 것이라는 예상이 현실화되었는데, 미국의 경우 트럼프 정부가 파리협정 탈퇴를 선언한 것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이 결과로 교토 의정서의 실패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국가 이기주의의 위험성을 여전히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가변적인 글로벌 패러다임 변화가 단기적으로나마 글로벌 경제 위기와 가세하는 경우 미래의 성장 기반을 급격히 약화시킬 우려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기후변화 시대 도래에 대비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청정에너지, 신재생에너지 기술 개발이 저유가 추세 지속에 따라 경제성으로 인해서 한계에 직면하게 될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 하지만 증기기관 등 동력기계가 인간의 근육과 동물의 힘을 대신했던 제1차 산업혁명과 전기에너지를 사용하여 동력을 얻고 균일하고 반복적인 생산체계를 구축하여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했던 제2차 산업혁명 시대가 있었는데, 이후 컴퓨터의 발달로 자동 생산이 가능해졌고 대량의 데이터를 신속하게 처리하여 예측, 진단하는 것이 보편화되고 보다 나은 프로세스를 구현하는 이른바 정보혁명이라고 하는 제3차 산업혁명이 이어졌습니다.
최근에는 거의 모든 제조기술과 정보통신기술을 융합하여 작업 능력을 높일 뿐만 아니라 나노기술, 인공지능 기술, 3D 프린팅, 모바일 네트워크, 초고도 컴퓨팅 등이 상호작용을 일으켜 이전에 상상할 수 없었던 경제, 사회체계를 탄생시키는 제4차 산업혁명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제4차 산업혁명 사회는 거의 모든 사물이 지능을 가지고 서로 소통하는 사물지능사회가 될 가능성이 크지만, 이러한 대격변이 한국과 같은 선진국 사회에도 좋을 것인지는 사실 아직 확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장기 전략 구성을 위해서 지금까지와 차원이 다른 현실적인 제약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상당히 많은 고민이 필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후변화 대처를 위한 국제적 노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주요 내용으로 세계 기후회의, 유엔 기후변화 기본협약, 당사국 총회, 기후변화에 대한 정부 간 협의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한국의 기후변화 대응 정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